오늘도 외출하실 때는 우산을 챙겨주시고 최신 날씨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곳곳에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남부지방의 미세먼지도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으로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주말까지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는 만큼 최신 날씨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